권지웅의 알권리즘 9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군대에서는 군인이 판사라고? 라고 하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사실 우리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면 그리고 그것이 위법한 일이라고 하면 법원에 의해서 그것이 다뤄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그 법원의 판사는 신분이 보장되기도 하고 그 법률 전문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어떤 일을 저질렀는데 그게 재판부에 가서 판결이 되는데 그 재판부가 사실은 신분이 보장된 판사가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지명된 사람이 와서 제 어떤 위법 사항을 판결한다고 생각하면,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이 법률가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약간 <laughs> 좀 억울하기도 하고 어떤 판결이 나든, 그리고 뭔가 이게 법리에 의해서 다뤄졌다기보다 그냥 그 사람이 생각했던 어떤 평소의 생각으로 인해 제가 사법 처리된다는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이 군대에서 이미 이뤄지고 있었고 최근엔 좀 나아졌지만 생각보다 심각하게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군 재판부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법률가인 군 법무관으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군대 내에 계신 분 중에서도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군 법무관이 있죠. 그리고 이 사람들로 구성돼서 재판이 진행돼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 설명을 드릴 때 대부분이라고 했어요. 왜 그랬냐면 어떤 경우에는 군 법무관, 그러니까 변호사 자격을 가진 법률가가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임명된 군인이 들어와서 판결을 여전히 하고 있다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 군사법원법 제27조 2에 따르면 군형법에 규정된 죄, 이 죄가 되게 많아요. 찾아보면 군형법에 규정된 죄가 많은데 그 죄나 아니면 군사기밀보호법에 규정된 죄를 다룰 경우 법률가가 아닌 군인이 재판부로 임명되어 판결하는 게 지금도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신분이 보장된 판사가 들어와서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라 그 부대에 장이 임명한 어떤 사람이 영관급 장교가 들어와서 내가 볼 땐 이 정도 형벌로 해야 됩니다. 내가 볼 땐 유죄다 무죄다 라고 하는 게 이뤄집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들으면 그래도 뭐 대부분의 경우는 법률가가 하고 그래도 나름대로 신분이 일정 정도 보장된 군 법무관이 한다거나 하니까 좀 괜찮아진 거 아닌가라고 생각되는데요. 근데 그전에는 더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더 이 사법체계의 독립성이 보장되지 못했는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면 1994년에는 3명의 재판부가 구성되는 재판의 경우 이 3명 중에 2명이 그 부대장이 임명하는 영관급 장교였어요. 네, 그리고 94년 이후나 돼서야 이 3명 중에 1명은 그 이제 부대장이 임명하는 영관급 장교가 했던 것인데요. 어쨌든 1명이든 2명이든 그 영향력이 적진 않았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 체계가 만들어진 건 2017년 정도가 되어서야 지금의 체계가 만들어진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재판부의 신분이 보장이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앞으로도 판사고 그전에도 판사인 어떤 신분이 보장된 어떤 사람이어야 야, 내가 좀 부끄럽지 않게 판결을 내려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내가 원래 군인이었어요. 군인으로 막 일을 하다가 야, 내가 잠깐 판사하면 된대 라고 해서 판결을 내린다고 하면 아무래도 법리에 따라서 어떤 일관성을 갖고 판결을 내리기보다는 다른 것에 의해서 판결을 내리게 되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부대장의 영향력이 아주 큰 구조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판결에 대한 어떤 독립성 이런 것들이 보장이 어려웠을 것 같고요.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던 건 군대라고 하는 특수성이 갖는 것들을 보장하기 위해서예요. 그 군대의 특수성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였을 것 같아요. 전시 상태가 되었다고 쳐봅시다. 그리고 부대의 장이 그 부대원들을 이끌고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그때 어떤 위법한 일이 일어났다고 했을 때 그때의 경우에는 현재 군사법체계의 취지는 신속하게 판결을 내려줘야 되는 거죠. 그 군기강을 잡기 위해서도 그렇고. 근데 그게 아니라 평시 상황에서 그냥 사실은 군대 내에서 일어난 일뿐만 아니라 군대 밖에 나가서 군인들이 저지른 일까지 모두 다 이런 체계를 따랐다고 하면 사실은 우리가 이제 법치주의라고 하는 법률에 따라서 이것이 재판될 수 있게 그 재판부의 지위를 보장하는 이런 체계들이 사실은 무너진 것이 썩 좋은 일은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요.
그래서 이제 있었던 일 중에 제가 몇 가지 판결을 보도된 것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일면식도 없었던 여성을 폭행하고 강제추행한 어떤 군인이 1심에서는 징역 6개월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게 웬일인지 2심에서는 벌금 1,000만 원으로 감형되었어요. 근데 이 감형된 이유가, 그 재판부가 말한 감형된 이유가 뭐냐면, 피고인이 대학에 합격해서 기분 좋은 상태로 술을 마시다 보니 이런 부분을 참작할 이유가 된다라고 한 거예요. 약간 이해가 되세요? <laughs> 일반인들이 생각하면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로 이런 식의 판결이 이루어졌다는 것이고요. 이게 사실은 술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을 일정 정도 인정해 주는 것이 있긴 있습니다. 법 판결에 의하면. 근데 그렇다 손 치더라도 대학에 합격해서 기분이 좋았다는 것이 감형의 이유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다르게는 한 군인 남성이 6번이나 전화를 해가지고 후배 여성 군인을 불러내서 입맞춤을 하는 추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군판사들이 집행유예를 선고하면서 참작 사유로 든 것이 피고인이 30년간 군대에서 복무했기 때문에 참작할 이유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laughs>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 군과 관련된 일을 하다가 그것에 되게 오랫동안 복무했던 사람이 어떤 실수를 잘못 저질러서 잘못을 저질렀고, 그것이 이제 어떤 판결을 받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정말 오랫동안 군인으로 복무한 것을 참작하자라고 하는 경우에는 저는 일정 정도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성범죄와 같이 아주 개인적인 비위와 관련된 것이었는데 군대 30년간 일했다는 이유로 판결이 이렇게 났습니다. 사실은 저는 군사법체제가 이런 방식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전혀 상상하기 어려운 황당한 판결이 이루어져 왔던 게 아닌가. 그래서 혹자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야, 이건 무슨 쌍팔년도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라고 했는데, 불과 94년 전에는 훨씬 더 만연하게 있었을 것 같고, 94년 이후에도 충분히 이런 일이 있었고, 아까 그 두 번째 말씀드린 그 어떤 30년간 군복무해서 감형되었다고 했던 사건은 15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해보면 한국이라고 하는 국가는 여전히 분단 국가이고 정전 상태가 아니라 휴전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전쟁을 준비해야 되는 역할이 중요하긴 하죠. 근데 과거에 비해서 확실히 전쟁에 대한 위협이 줄어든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준비하는 군대의 역할뿐만 아니라 사실은 평화체제를 유지하는 군으로서 역할이 더 강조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최소한 전우가 적이 되지는 않게 하는 사법체계를 세워서 안전한 군대를 만드는 방식으로 군대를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부족한 부분은 서둘러서 개선해서 군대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안전하고 억울한 일이 벌어지지 않게 사법제도를 변경해 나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